플랫폼 민주주의? 진짜 창작은 어디에? 우린 지금 플랫폼 민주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누구나 영상을 만들고 누구나 업로드할 수 있죠. 하지만 묻습니다. 그게 진짜 민주주의일까요? 창작자 개인은 늘었지만 알고리즘을 떠나 지역의 창작 역량은 오히려 고립되고 분산되고 증발 중입니다. 창작자 민주주의? 그건 환상일지도 모릅니다. 중요한 건 한 명의 작가가 아니라 다음 미래 세대의 창의력, 미래 창작 역량이 성장하고 가 있는가입니다. 로컬에 창작의 저수지가 쌓이고 있습니까? 그 마을에 이야기의 뿌리가 남아 있습니까? 지금의 플랫폼은 유통의 민주주의일 뿐. 진짜 문제는 우리가 창작의 저수지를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을까요? 찐 창작의 시대는 그 잃어버린 물줄기를 우리가 어디서 다시 찾는가에서 시작됩니다. 부산국제마을영화제는 그 고민을 시작하고 나름 대안을 찾았습니다. 울 로컬 창작의 미래는 지금 우리 아이들을 보면 알게 됩니다. 이전과 달리 창의성, 학습의 기회 활용, 사회적 연결, 사회 감수성이 증대되고 확대되고 있을까요? 끄트머리 국제마을영화제.